중요한 발표나 시험 직전이면 어김없이 배가 아프고 좀 가스가 차는 그런 불편함. 아, 혹시 겪어보신 분들 계실 겁니다.
네, 있죠.
아니면 특정 음식만 먹으면 자꾸 설사를 해서 외식 약속 잡기도 좀 조심스럽고 화장실 문제 때문에 일상이 엉망이 되는 것 같다, 이런 기분.
맞아요.
아, 정말 힘들죠.
네, 그런데 큰맘 먹고 병원 가서 검사 다 해봤는데 어, 이상 없습니다 이런 말 들으면 와, 더 답답해지죠?
맞아요. 이거 혹시 뭐 칸병 아닐까 걱정은 되는데 뚜렷한 해결책은 안 보이고 진짜 막막하셨을 수 있어요. 도대체 왜 이런 증상이 자꾸 반복될까요?
음, 네.
그래서 오늘 저희가 어, 십오 년간 정말 많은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분들을 만나오신 백록담한의원 최연승 원장님의 글과 경험을 좀 바탕으로 해서요. 이 문제의 실마리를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.
아, 네, 좋습니다. 이 지긋지긋한 장 증상의 진짜 원인이 뭔지, 또 이게 심각한 질환이랑은 어떻게 다른 건지, 그리고 약에만 의존하지 않고 좀 근본적으로 접근할 방법은 없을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먼저 그 과민성 대장증후군 아이비에스라고 하죠. 이 핵심 원인부터 좀 짚어봐야 할 것 같은데요.
네네.
많은 분들이 이게 장 자체의 문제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최연승 원장님 글을 보면 핵심은 장-뇌 축, 영어로는 Gut-Brain Axis라고 하죠.
장 뇌축이요?
뇌, 뇌랑 장을 잇는 그 신경 소통망이 있다는 거예요. 좀 놀랍죠? 장 문제의 열쇠가 어쩌면 장이 아니라 뇌에 있을 수 있다니.
와, 뇌요?
네, 스트레스 같은 이 뇌의 상태가 단순한 기분 문제가 아니라 신경을 통해서 장에게 어, 비상사태, 뭐 이런 잘못된 신호를 계속 보내는 거죠.
그쵸. 그럼 이제 장이 거기에 너무 과민하게 반응해서 설사나 변비, 복통 같은 예측 불가능한 증상을 막 일으킨다는 거예요.
뇌랑 장의 소통 오류라. 아, 정말 흥미로운 관점이네요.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증상들이 주로 나타나는 건가요?
보통은 이제 아랫배나 명치 부근이 좀 쥐어짜듯이 아프거나 아니면 콕콕 쑤시는 통증, 이게 특징이고요. 배변 후에 통증이 좀 완화되는 경향이 있어요.
아, 화장실 다녀오면 좀 괜찮아지고.
네네. 그리고 배 가스 차고 더부룩한 느낌? 이것도 아주 흔하고요. 또 설사했다가 변비 왔다가 이렇게 배변 패턴이 불규칙해지는 것도 특징이죠.
그렇군요. 근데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이게 혹시 더 심각한 병은 아닐까 하는 거잖아요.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?
아, 그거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. 최연승 원장님께서도 과민성 대장 증후군 자체로는 절대 안 나타나는 위험 신호들을 딱 강조하시거든요.
위험 신호요?
네, 바로 혈변, 그러니까 피가 섞인 변이죠. 그리고 검은 변, 또 특별한 이유 없이 체중이 막 줄어드는 거, 심한 빈혈, 그리고 밤에 잠을 깰 정도로 복통이나 설사가 심한 경우.
아, 이런 것들이요?
네, 이런 증상이 있다면 이건 대장암이나 크론병 같은 다른 질환일 수 있으니까 반드시 정밀 검사가 필요합니다.
하지만 이런 위험 신호가 없다면 음, 지나친 걱정은 조금 내려놓으셔도 괜찮아요.
와, 위험 신호가 없다면 일단 좀 안심해도 된다니 다행입니다. 그렇다면 한의학에서는 이 소통 오류의 원인을 좀 어떻게 보나요? 최 원장님 글을 보니까 몸 전체 균형이랑 체질 관점에서 접근하면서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누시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첫 번째는 스트레스성 과민 타입. 뭐랄까, 열받은 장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네요.
열받은 장이요?
네. 스트레스 받으면 바로 장에 신호가 오는 분들이죠. 한의학적으로는 그 스트레스 조절에 관여하는 기능, 이제 간의 기운이라고 하는데 이게 뭉쳐서 장을 좀 예민하게 만든다고 봐요.
아,
그래서 갑작스러운 복통이랑 같이 설사나 변비가 확 나타나는 경우가 많죠.
아, 진짜 마음의 긴장이 바로 배로 그냥 확 전달되는 그런 느낌이겠네요. 그럼 다른 유형은 어떤가요?
두 번째는 이제 허약성 과민 타입, 힘없는 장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
힘없는 장?
네, 몸의 에너지, 그러니까 신장 기능이나 소화 기능, 비위 자체가 좀 약해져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예요. 몸이 전반적으로 좀 차고 기운도 없고 찬 음식 먹으면 바로 설사하고 소화력이 떨어진 모습이죠.
아, 그렇군요. 그래서 한의학적 치료는 단순히 증상만 누르는 게 아니라 첫 번째 타입은 뭉친 기운을 좀 풀어주고 두 번째 타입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소화력을 보강해서 장 스스로 안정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걸 목표로 합니다.
아, 정말 근본 원인을 좀 다스리는 그런 접근이네요. 그럼 우리가 일상에서는 어떻게 관리하는 게 좋을까요? 식단 관리가 중요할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예를 들면 밀가루, 보리, 또 마늘, 양파, 양배추, 사과, 배, 우유 같은 유제품, 콩류 이런 것들은 좀 줄이고요.
아, 네네.
대신에 흰쌀밥이나 쌀국수, 두부, 계란, 닭고기, 생선, 딸기, 바나나, 오렌지처럼 좀 소화가 편한 음식 위주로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. 아, 페퍼민트 차도 좀 도움이 될 수 있고요.
식단만큼이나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하겠네요. 아까 뇌가 편안해야 장도 편안하다고 하셨으니까요.
그렇죠. 복식호흡이나 명상 같은 이완요법 이런 거 도움되고요. 운동은 가벼운 산책이나 요가, 스트레칭 정도가 좋습니다. 너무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장에 좀 부담을 줄 수 있으니까 주의해야 하고요.
아, 그렇군요. 그럼 보조제 같은 건 어떨까요? 유산균 많이들 드시잖아요.
네, 유산균, 프로바이오틱스죠. 이게 장 환경 개선에 도움이 될 수는 있는데, 근데 이게 사람마다 맞는 균주가 좀 달라요. 그래서 여러 종류를 시도해보면서 좀 나한테 맞는 걸 찾는 과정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. 소화효소는 소화에 좀 보조적인 도움을 줄 수 있고요.
급할 때 지사제 먹거나 아니면 뭐 심하면 항우울제 같은 약을 처방받는 경우도 있는 것 같던데요.
네, 지사제는 급한 증상 완화에는 분명 도움이 되죠. 근데 반복 사용은 장의 정상 기능을 좀 떨어뜨릴 수 있어서 주의가 필요하고요.
아,
일부 항우울제는 그 장뇌축 이론에 따라서 장의 과민한 감각을 조절하고 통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어서 심한 경우에 처방되기도 합니다.
그렇지만 이런 약물 사용은 반드시 전문가의 진단과 처방에 따라서 아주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.
그렇군요. 약 사용은 정말 신중해야겠네요. 자, 오늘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. 마지막으로 좀 정리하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점이 있다면 뭘까요?
가장 중요한 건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과민성 대장증후군 자체가 대장암이나 크론병 같은 더 심각한 질환으로 바로 발전하지는 않는다는 점입니다.
아, 네. 정말 다행이에요.
네. 아까 말씀드린 위험 신호가 없다면 너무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. 하지만 이게 삶의 질에는 정말 큰 영향을 미치잖아요. 그래서 평생 관리해야 할 친구처럼 생각하고 꾸준히 관리하는 자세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맞습니다. 증상이 우리의 일상이나 자신감을 너무 갉아먹기 전에 관리하는 게 중요하겠죠. 단번에 완치라기보다는 꾸준한 관리를 통해서 증상의 빈도나 강도를 좀 줄여나가면서 불편함 속에서도 좀 편안한 일상을 회복하는 것. 이걸 현실적인 목표로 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혼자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에 좀 귀 기울이는 노력을 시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